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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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뽑은 포카예요. 제가 늦덕이라 가지고 앨범이 많이 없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승률 좋은 거 아니에요? 최애가 유웃인데 유웃이 제일 많이 나와요. <gasps> 나이스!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몇 개 좀 페이지가 그냥 이렇게 잘 열면은 막 분리가 돼가지고. 이거 뭐야? 와우. 그러네요. 이게 이렇게 두 장 해서 이렇게 연결해서 한 페이지처럼 스크랩을 하잖아요. 완전 생각을 못했네. 그러면은 리쿠가 표지인 걸로 해야겠다.
근데 막 어른이 돼. 아직도 한참 멀었는데 너보다 5살.
짜잔! 관우 거, 이게 제 거. 자기는 리쿠 포카 나왔으면 좋겠죠? 저는 리쿠 포카.
그렇긴 하죠.
<laughs> 여기서 그 리쿠 귀여운 에헤미 포카 나오면 좋겠어요. 이 단체 앨범이 개인보다 훨씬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룹이 전체가 다 들어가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정체성 같고. 이거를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포카가 어디 있는 걸까요? 예쁘긴 하다.
이게 제가 알고 있기로는 네, 뒤쪽, 이거 어떻게 까는?
뒤쪽인가?
알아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까서 요 안에는 스티커가 있고, 요 안에 있어요. 요 안에 있어요.
응, 응, 응.
하나, 셋!
둘, 둘.
헉, 리쿠!
응.
대박! 리쿠짱!
어,
너무 귀여워.
예뻐, 예뻐.
3, 2, 1. 헉, 사쿠! 사쿠야! 하나도 안 깊은 표정 보세요. 이 리쿠만을 바랬던 이 표정을 봐봐요.
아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빠밤!
음.
UD를 해볼 거예요.
고장났어도 둘이 같이 있는 지금도 I'm losing control. 한심의 아이스크림처럼 말아버린 우리 사이는 네 맘이 원하는 대로 가는 거잖아.
이거를 쓰고 싶은데 뒤에가 또 다른 곡의 이름이에요. 앨범 수록곡이 6개고 멤버 6명이니까 각 멤버 스크랩마다 이름을 넣어주고 싶은데 에이.
너를 위해 저 마리의 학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Baby 이런 내 마음이 아직 뭐가 뭔지 잘은 모르지만 말야. 아무도 본 적 없는 다이어리 속에 담은 내 진심이 하루하루 더 커지는 이런 내
채우기까지 하나둘씩 잡은 학종이 그렇게 you make me go steady. It's not a test but 내 맘은
너를 위해 저 마리의 학을 접어 유리병에 넣어 수줍게 내게 건네.
제 pop pop 앨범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이 시온이를 봤을 때는 절대 아무것도 손대지 말고 그대로 붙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거 pop pop도 시온이한테 주려고 남겨놨어요. 타이틀곡이잖아요. 드디어 제가 pop pop photobook 하나를 다 뜯어 제껴서 스크랩을 끝냈습니다. 이거 커버 뜯어서 만들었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페이지예요. 이렇게 가사집들 넣어놨고, 이제 우리가 진짜 기다려온 본격적인 시간이죠.
일단은
저건 뭐지? NCT WISH 스미니 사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당장 구매한 온유 스미니입니다. 네!
근데 저는 8집보다 7집이 있었으면 진짜 사고 싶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7집이 진짜 전곡이 더 너무 좋아서. SM 스미니, 네, SM 스미니 랜덤인데 SM 가수들 중에 한 가수 그게 들어있는 거예요.
스미니? 오, 진짜? 오케이.
제가 노리는 거는 그거예요. 위시. 일단 1순위는 위시.
네.
왜냐면 제가 위시를 너무 좋아하니까. 그리고 2순위는 샤이니. 둘, 셋! 이게 리스트가 이렇게 뭐뭐 나올 건지 리스트 있어, 있어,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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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오!
사쿠야, 사쿠야, 사쿠야.
사진.
하나, 둘, 셋!
응?
헉!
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위시!
그러네! 오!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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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와.
짱 귀여워.
<laughs>
제가 위시 이 커버 미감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원하는 게 나왔네. 와, 요즘 운이 좋은데요?
저 근데 위시 한정 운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늦덕인 만큼 이 앨범들을 주문을 했죠. 위시 포토북이랑 스테디 QR 버전, Songbird letter 버전 이렇게 한 구성을 샀어요.
아니. 아, 맞아. QR.
중고로. 근데 그분께서 갑자기 최애가 어떻게 되시죠? 하고 물어보셨어요.
<laughs>
그걸 왜 물어보시죠? 하니까 포토카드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 다 좋은데 확신의 최애는 뉴띠입니다. 그분이 이렇게 챙겨주셨죠.
오. 꽤 되는데요, 양이?
그리고 나서 갑자기 또 물으신 말이 혹시 원하시면은 스테디 앨범 하나 챙겨드릴까요? 해서
아, 아,
빨강색과 하얀색 버전 중에 골라주세요 하고 하얀색 버전을 부탁을 드렸고, 그래서 요게 선물로 주셨어요. 근데 택배를 까보니까 아니 이게 뭐야? 빨강색 버전도 들어있지 뭐예요?
아.
그래서 헉, 이거 너무 감사하다 싶어서 돈을 조금 더 보내드렸어요. 그냥 커피나 간식이라도 사드시라고. 그분께서 어허, 미공포를 보내주겠습니다 <laughs> 라고 하셔서
어, 어, 그래서 더 있구나. 오,
요게
이거 예쁘다. 오, 이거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CD 플레이어에다가 CD 넣고 듣는 거 <gasps> 깨졌어.
헉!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진짜 개큰 충격. 유시 개인반 도착했는데 여기 깨졌어요.
와, 이거는 근데 떼가지고 다른 걸로 바꾸면 되지 않을까요? 그죠? 다행이죠?
Songbird 리쿠 버전.
오,
진짜 딱 처음부터 리쿠 버전이 제일 갖고 싶었어서. 이거는 Wishful Winter Pop Pop 요거 두 개랑 요거 두 개.
아, 조에.
이제 이거 까볼 겁니다. 빠밤.
응?
얘는 또 왜 이래.
왜 유시 개인반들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왜 안 까져?
아, 됐다.
응, 오,
까고.
오,
초귀염둥이잖아.
누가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누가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니요, 저 지금까지 제 손으로 사쿠랑 제이를 뽑아본 적이 없어요.
아,
하나, 둘, 셋!
사쿠!
아. 좋아요. 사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Nice, nice, nice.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이거 너무 귀여워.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헉, 진짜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응.
왜냐면 제가 팝시 여기 자수 날개 별 이런 것들이 너무 예뻐서 사실
아, 야, 너무 귀여운데? 나 이거 왜 안 샀지? 자기 왜 나 사라고 안 했어요?
막 사라 했잖아요. 아, 여기 초대장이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료!
오!
근데 운이 왜 이렇게 좋아요?
저 진짜 계속
그러니까 계속 원하는 것만 짜바박 나오는데?
이번에 뭐 갈까요? 스타벅스 shaken 에스프레소?
좋은데요?
포스터! 리쿠토코 사쿠.
시온 제이 류 Let's go.
핵심 누구예요, 자기?
오, 시온 좀 갖고 싶기는 합니다.
리쿠.
리쿠.
하나, 둘, 셋!
아, 졌어.
헉, 진짜 예쁘다.
오.
저 가지면 안 돼요? 유시 줄게요.
오케이.
너무 예쁜데? 아, 대형이 안 나왔잖아요. 대형이 안 나왔으니까 대형이. 하나, 둘, 셋! 아! 료.
리쿠!
하나, 둘, 셋.
오! 나이스.
두 개인데? 저 이번에 시온 갖고 싶어요, 뭔가.
아, 저도 솔직히 시온이 갖고 싶은데 저 팀에 시온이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유시.
네.
둘, 셋! 시온이, 시온이!
1대1이다! 예!
이야.
이야.
좋아, 좋아.
리쿠야.
깜짝이야. <laughs>
저 대형이만 진짜 안 나왔어요. 료 대형이.
유어제요? 이렇게. 나올 것 같은 거잖아요. 갖고 싶은 게 아니라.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고민하냐? 저 료랑 유시요.
전 또 이번에는 이 두 명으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오!
아, 왜 바꿨어?
와. <laughs> 이렇게 나왔네.
유후. 오늘 최고 수확. 이 귀여워.